Many, many people Korean, Chinese and Japanese and many other. more well, Canada uh, also many people like my channel and my my live live, live 방송. very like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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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My nickname uh, is jun week San jun week. I'm very good at this game. So they call me June Week. You know, you know, June Week, mm. Keanu Leebus, main, main actor, June, June Week, <laughs> June, June Week, that a week, w e e n e t a j u n week. <laughs> 프레스 F O 바보다. 아이러브 로리는 너무 바보다. 내가 핀까지 찍어두는데 그걸 굳이 가서 죽는다. 산준벽 때린다. 산준 들어간다. 계단에 매닉이 다 쳐다보고 있다. 쏘지 말라고 한다. 쏘지 마. 나 쏘지 마. 뭐야? <laughs> 아, 저거. 골드? 골드를, 골드를, 먼 <laughs> 뭐 골드를 못한다는 얘기야.

아, 25점 너무 좋아. 나한테 관심을 줘. 내가 한번3 0씩 들어볼까? 휴, 뭐 이걸 못 때리네. 휴, 이걸 못 때리네. 휴, 어, 이걸 못 때리네. <웃음> <웃음> 어이 멍청이들 어휴 우셔 오씨 우셔 이제 빠져야겠다 우셔 우셔 어 오케이 우셔 그걸 못 죽이냐 어유 우유 뛰어 뭐야 딱딱 딱, 힐미 힐미 딱 힐미 힐미 힐미다 딱 힐미 어 스텔리 스텔스 레지, and this is monkey m o n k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돌아왔어 어어, oh, 죽어 오케이! Okay. No 지금 슬치 하나 죽은거야 I'm not done with you! You are t o o Woo! w 오지 Woo! w o 이이이 산주 산준 들어간다. 산주는 아무도 못 말려. 들어갔다. 산주못 말린다. 어, 애크크시신줄 알고, 나 이거 버튼 누르고 있네. 어, oh, 아파, 아파, 아파. 어, 에코스 하나가. 리전 도시 하나도 없네. 여기. 여기 오는 동안 리전 덫이 어떻게 하나도 없니? 좀 웃긴다 너 리전아 너덫 마우스 휠 버튼 누르면은 그 함정이 나가거든? 그걸로 던져놨어야 돼 친구야 그거 보고 있어봤자 도움이 안 되고요 <laughs> 너무 귀엽다 너네들 <laughs> 움직이지못하지 난 움직일 수 있는데 오 시퍼 시퍼 어이구 무서워라 어이구 무서워라 어이구 무서워라 어이구 그 거기 보, 거기로 보고 있어요 우리 밴드씨 어이 거기로 보고 있어요 아 어, 아무도 모르겠다 아무도 모르겠다 어이 아무도 모르겠다 여기로 보고 있네 이제 아무도 모르겠네 너무.. 너무 찾기 어렵잖아 우리 친구들 우리 시즈요원들 너무 힘들어. 너무 세. 너무 잘해. 어, 우리 리전 그쪽으로 도망갔어요. 어이구 어떻게 어떻게. 거기 도망가면 어디 뭐갈 데가 있나? 리전에서 던지고 있는 거야. 어이구. 우리 우 리전이. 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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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laughs> <laughs> 우리 리전 어떡하면 <어떻게> 좋아 Oh <laughs> 핳 오우 쉣아 내가 막아줬어야 되는데 쏘리 트위치 아임 쏘리버달 러브 유다거지말 저런 나쁜 새끼를 봤나? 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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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Lust> <mysticism>

뚠뚠 뭐야? 진짜 한 자리에서 가만히 있는구나. 거기 왜, 있, 왜 있어? 어 아, 들어왔구나, 누가. 내가 들어가 줘야지. 너 그래 먹까라면 누가 어떻게 죽었지? 누가 어떻게 죽은 거지? 여기 여기 저기 누워 있었니? 설마? 불비야 <laughs> 너 거기 누워 있었니? <laughs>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You're fucked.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움직여 임마 거기 가만있지말고 다른데로 가아 브론즈 죽어버리죠 아 브론즈 <laughs> 브론즈 안돼요 안돼요 <laughs> 아니 왜 계속 거기 있냐고 <laughs> 아니 다른데로 가라고 왜어쩌라고 <laughs> 여기서 설마 죽기 하겠어 <laughs> 이제 죽어버리니? <laughs> <laughs> 현실갱 <laughs> 현실갱 온다 조심해라 진짜. 욕하지 말자 지우나 현준아 못해도 가능 아니다. 아 스모크. <laughs> 글라지 올라온 수준 내려와서 떼야 싸워야 되는데 한 바퀴 돌아주기 이거 완전 개 능욕이거든요 이렇게 있을 때쇽쇽쇽슉아쇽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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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린 척하면서 안 돌리고 돌린 척하면서 안 돌리고 이제 오쇽 으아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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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어하 마. 하 아, 도망가야 돼 이러면. 아아 어. 퍼파아하지마하지마에 시즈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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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링 할거면 이것만 알면, 알면 돼요 리포트 어 푸싱푸싱 푸싱 헬프 인인 B 인 A 3 0로올레디인 Are located. They're the located. Protect the bomb. I need Monty. I need Monty. Monty. TPG. the Oh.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Oh shit. Oh shit! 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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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I'm so scared, man.